할렐루야. 십이 교구 강북도봉 성도님들 잘 지내고 계십니까? 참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엊그제가 겨울 같은데 벌써 겨울이 훌쩍 지나 봄이 되었습니다. 어, 비록 저희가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 참 봄의 냄새가 참 싱그럽습니다. 이 봄의 냄새처럼 저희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싱그럽기를 원하고 이 변화하는 계절 날씨처럼 저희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더욱더 따뜻해지기를 원합니다. 어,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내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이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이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참 많이 들었던 말씀입니다. 주님이 에베소 교회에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그 사랑을 다시 회복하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대할 때면 과거의 한 사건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천십구 년 대학부에서 베트남 단기 선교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대학부 청년들과 또한 베트남 청년들이 함께 그 연합 집회를 했었는데요. 그때 참 놀라운 것을 경험했습니다. 어, 여러분 혹시 그 마지막 날의 찬양 아실까요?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이 찬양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이 찬양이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 느리지도 않아서 그냥 앉아서 이렇게 박수치기에는 매우 편안하고 이렇게 쉬운 곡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찬양에 위아래로 점프를 뛰면서 몸을 흔들고 그렇게 찬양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어, 그런데 이 베트남 청년들이 이 마지막 날에 찬양에서 막 돌아다니면서 뛰면서 찬양을 하는 거였습니다. 제가 그것을 보고 처음에는 많이 웃음이 나왔고 참 신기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나는 겁니다. 어, 왜 눈물이 나는 거지? 저도 모르게 마음이 울컥해서 눈에서 막 눈물방울이 떨어지더라고요. 어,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감동을 주셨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어, 그 감동이 무엇이냐면, 너가 나를 처음 만나고 그 신앙생활할 때 그 베트남 청년들처럼 하나님 앞에서 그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사랑하고 기뻐하지 않았느냐, 참 이런 질문이 들더라고요. 아, 제가 거기서 아, 비록 전도사가 되고 이 목회자의 길을 걷고 있지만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그 어린아이 같고 순수했던 사랑, 아, 첫사랑을 많이 놓쳤구나, 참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하나님 앞에 많이 회개하고 좀 돌이키는 시간을 가졌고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경험하고 돌아오는 그런 단기 선교였습니다. 어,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어, 왜 사도 바울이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아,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으면 믿음도 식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소망할 수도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고 어떻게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간혹 믿음도 있고 소망도 있는데 사랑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기독교가 아닌 다른 타종교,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경우가 그렇죠. 신에 대한 믿음도 있고 소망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신과 사랑을 나누는 관계는 아닌 것이죠. 그러나 저희가 믿는 이 하나님, 저희 기독교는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믿는 신앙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이 사랑을 제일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나 그 예전에 저처럼 처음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거나 식어버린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더군다나 이 코로나로 인해 많이 무너지고 낙담하고 좌절하고 그래서 더 하나님의 사랑이 멀게만 느껴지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회복하시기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시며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구하는 자에게 무엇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까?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 성령이 무엇이지요? 바로 우리가 믿는 성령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 그 자체이신 것입니다. 그분 그 자체를 우리에게 주고 싶다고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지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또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성령의 열매가 나오는데 성령의 첫 열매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주고 싶으신 것, 가장 먼저 허락하고 싶으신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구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힘들고 어려워도 참 많이 아프고 답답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널 사랑한다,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니? 그 하나님의 사랑의 그 음성이, 그 따스한 마음이 우리에게 느껴지면 저희의 마음이 어떨까요? 모든 그 어려움, 답답함들이 한순간에 눈 녹듯 녹아져 내릴 것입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 충분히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면 우리는 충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우리는 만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그 처음 만났던 그때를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다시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회복이 있을 것이고 하나님의 크고 넓고 높으신 그 사랑으로 우리를 만져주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너무나도 감사하고 기뻐하고 감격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사랑으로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부름 앞에 믿음으로 달려가는 저희 모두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아가서 말씀을 읽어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아가서 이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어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그 사랑의 초대 앞에 우리가 반응합니다. 행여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가슴이 식어졌다면 속히 회복시켜 주시고 그 사랑에 기뻐하고 감사하고 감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고 충분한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올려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